좋아. 화끈하고 신속하게, 알지? 자, 가자. 자세히 말해보라고.
온종일 짓거릴 셈인.
그게 다인가?
환상적이군요.
어디 드러나 볼까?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꼬맹이들한테 테란 발명품 하나를 소개해주지. 엠케이 십이 천공탄환이다. 나만 믿어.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시다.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본때를 보여주죠. 바로 그.
어디 드러나 볼까?
뭐 자네만 준비돼.
혼자만 재미 볼 셈이야, 지미. 나도 분쇄 수류탄 좀 써보자고.
자, 머리에 한 방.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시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작별 인사나 하시지 못나니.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열받게 하지 마라. 알았다고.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 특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자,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 적이 너무 많아서 동작 감지기에 다 잡히지도 않을 정도야. 스완, 전진하기 전에 포탑을 설치하는 게 어떨까요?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다고, 촌놈. 내 비장의 무기 불꽃 패티 뒤에서 구경이나 하시오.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신호 수신 중.
나만.
레이더, 내 말 들리나?
들립니다, 장군님. 말씀하시죠.
내 부하 몇 명이 근처에서 고립된 상태네. 부하들을 구해주면 자네 부대에 합류할 걸세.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나 바쁜데 촌놈. 반가? 맡겨두라고 잘난 친구. 바로
말해보라고. 순식간에 끝날 거다.
본때를 보여주자고. 그래 그래 한다고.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뭐든 말해요.
명령을 다음은
자세히 말해보라고.
계속하시.
어디가 아프세요?
언제든 좋습니다.
레이더? 야, 이런 거물이 와줄 줄이야.
어, 예, 이거 쑥스럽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쁘지 않은데.
이봐, 장비를 손보는 거라면 자신 있는데 말이야. 동굴 탐험은 내 적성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
저야 아저씨를 잘 아니까 그렇다고 해도 남들이 보면 겁먹은 줄 알겠는데요.
졸았구만. 내 그럴 줄 알았지.
그게 아니라 그냥 무기나 기계는 알겠는데 군인이 적으니 하는 건 도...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명령 대기 중.
나가신다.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겨우 이거냐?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무슨
뭐든 말해요.
바로 이거랍니다. 스완, 섬광탄으로 단층 부분을 표시했어요. 저 근처에 폭탄을 설치하세요.
맡겨두라고 촌놈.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폭발 준비가 될 때까지 지켜야 돼. 빈틈없이 막으라고 제군들.
저런 좁은 길목은 불꽃 배티가 활약하기에 딱이지. 어디에 설치해줄까, 잘난 친구.
작전은 뭐지?
나 바쁜데 쳤나?
어디 드러나 볼까?
안 돼.
말해보라고. 나만 믿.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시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뭐 자네만 준비되면.
자세히 말해보라. 특공대 나. 어디 드러나 볼까?
이러고 그냥 가기야. 어, 움직여 볼까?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뭐든 말해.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시간 낭비 말지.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부르셨나요?
무슨 일인가? 이제 곧 폭발한다. 모두 여길 벗어나! 좋았어. 하나 끝났군. 세 군데를 모두 폭파시키면 물속으로 용암이 잔뜩 흘러들어갈 거야.
조심해. 감염충이다.
쏴버려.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
어, 이런, 여긴 포로 잡아두는 데인가 봐요.
그리고 포로를 감염시키는 곳이기도 하고. 다른 방법이 없다. 편히 보내주자.
황제님이십니까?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네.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시.
오늘 상대
말해보라고. 자, 남자.
상태 좋습니다.
제길 정말 못생겼군. 다 꺼져버려.
우리의 현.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진짜 못생긴 놈들 투성이네.
시간 낭비 말죠. 언제든 좋습니다. 계속하시죠. 저 부드러운 남자.
작전은
출동 준비 완료.
중상인가요?
이게 다인가? 그래, 그래, 한다고. 본때를 보여주죠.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남
너무 늦었어. 유리한 자리를 잡고 공격하지 않으면 우린 모두 저그밥이 될 거야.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순식간에 끝날 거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이러고 그냥 가기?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조심해. 맹독충이야. 가까이 오지 못하게.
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신호 수신 중.
나쁘지 않은.
리나, 레이나, 가까운 곳에서 다른 부대의 생존자를 찾아냈네. 찾아서 구출하도록.
아니 뭐야. 방금 구출하도록이라고 했나?
그럼 병사들 찾아서 카드놀이라도 하랄 줄 알았어?
믿어. 나쁘지 않은데.
매복이다. 뒤쪽이야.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명령만 내리시죠. 튀겨버린
부르셨나요?
불에는 불 연료 채웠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연료 덕분에 살았습니다. 저 앞 동굴엔 벌레들이 가득하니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아, 벌레요? <laughs> 네.
싹 태워버려.
무슨 일인가?
이러고.
구워버리죠.
어디가 아프?
명령만 내리시죠. 불에는 불, 연료 채웠습니다. 구워버리죠.
말해보라고.
명령만.
자세히 말해보라고.
불에는 불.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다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이제 겨우 시작일 뿐이야. 둘씩 짝지어 이동한다. 놈들을 밀어내야 돼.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통신 상태 이상.
자세히 말해보, 말해보라고.
조사할까요?
작전은 뭐지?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전진하면서 벌레를 없앤다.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돼. 가! 가라고! 계속 이동하지 않으면 우리가 죽어!
자, 나쁘...
후방 조심해. 놈들이 더 온다.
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저그가 개떼처럼 몰려온다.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무슨 일입니까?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아, 저그는 정말 놀라워요. 생물학적으로 좀 더 알면 좋을 텐데.
그건 내가 잘 알지. 총알을 박아 넣으면 죽어.
아, 저 글쎄요. 그건 생물학이랑은.
둘 다 입 다물어. 방법은 아까와 동일하다. 방어선을 구축하고 폭발 준비가 끝날 때까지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게 해.
어디 드러나 볼.
부끄러우십니까?
계속하시죠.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조사할까요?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무슨 일이죠? 바싹 익혀드리.
뭔 일 있으십니까?
작전은 뭐지?
불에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연료 채웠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뭘 도와드릴까요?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부르셨
어디 드러나 볼까?
치료
이러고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튀겨버리죠. 통구이로 만들어주지. 화끈한데. 음, 요리하러 가볼까? 자, 해봅시다. 승리의 향기로군. 음, 싹 태워버려. 연료 채웠습니다.
이런 지진이다.
지진이 아니야. 울트라리스크라고.
자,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튀겨버리죠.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이죠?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고.
이러고 그냥 가기야.
어서 여길 벗어나자.
자, 폭탄 한 방만 더 터뜨리면 땅굴벌레 통구이를 먹을 수 있겠군. 긴장 풀지 마라, 제군들.
언제든 좋습니다.
작전은 뭐지? 특공대.
우리를 따라붙은 놈이라도 있나?
아니야, 뭔가 신호가 잡히는데. 움직이질 않아. 알이나 유충인가?
자, 남자답게.
치료 순서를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하셨나요?
명령만 내리시죠.
무슨 일인가? 특공대.
튀겨버리죠.
알이 이렇게 한꺼번에 부화하다니. 우리를 기다렸다는 듯이 말이야.
아, 다른 저그 생명체가 알을 조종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디 드러나 볼.
연료 채
작전은 뭐지? 특공대.
무슨 일이죠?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예, 누군진 몰라도 이 알까는 자식 내 손에 잡히면 가만두지 않겠어.
가실까요?
레이너, 앞쪽에 다른 분대가 있네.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아. 각별히 주의하게.
여기입니다. 도와주세요.
특공대.
감사합니다, 여러분. 죽는 줄 알았어요.
아직 안심하긴 일러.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상태 좋습.
출동.
중요한 일인.
계속하라, 작전.
말씀하십시오.
무슨 일인가?
무선 교신기 가동.
사신이 두렵지 않나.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러고 그냥 가기야?
무슨 일이죠?
말해봐라.
말해보라고.
시간 낭비 말죠. 언제
하늘에서
상황
뭐든
누굴
명령만 내리시죠. 통구이로 만들어주죠.
자세히 말해보라. 폭탄을 설치하세요. 여기 왠지 느낌이 이상한데.
준비됐네, 촌놈. 이게 터질 때 우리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한다고.
이게 무슨 소리야?
제길, 저게 알을 까고 있어.
처치. 저놈이 여기 있으면 우리가 대피할 수 없어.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사면 반응이 없네요? 여왕이 죽었어요.
여길 벗어나지 않으면 우리도 죽겠는걸.
폭발이 초읽기에 들어간대. 당장 여길 벗어나야 해. 이리로. 레티가 저그를 붙잡아둘 걸세.
이런 제길, 용암이 흘러들어오고 있잖아.
그게 계획이었다고, 타이커스. 이제 죽어라 뛰어, 이 멍청아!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모두 여기서 나간다. 다들 힘내! 뛰어! 자, 남자답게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왜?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하늘에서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자,
누굴 처리해줄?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명령만 내리시죠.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예, <laughs> 역시 싸움은 이렇게 치고받아야 제맛이지.
저 굴 무너지는 것 좀 봐. 속이 다 후련하네.
우와, 진짜 많이 해지었죠? 자식들, 이젠 우리를 좀 무서워하겠죠? 아, 아 우리가 아니고 <laughs> 여러분.
좋아. 우리가 없는 동안 대원들이 잘하고 있는지 보러 가자고.